자, 율법의 완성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 속장교육 시작합니다. 로마서 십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단은 왜 생겼을까요? 그리고 왜 생길까요? 바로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분명한 어, 기독론, 즉 성경에 따른 기독론을 분명히 알고 있다면 이단의 공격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 왜 오셨는지 분명히 알면 된다라는 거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완성이자 마침입니다. 즉 구약에서는 예수님을 얘기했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우리가 분명히 알면 그러면 성경에 대해서는 끝이다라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은요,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의롭다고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율법에 따라서 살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따른 그 율법의 규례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될 하나님에 대한 의, 이거는 그거는 의가 아니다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자 바울은 성경에서 말하는 율법의 마침은 예수님이라고 선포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마침은 목표점과 종착점이라는 의미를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은 그리스도라는 목표점에 도달했고 옛 언약의 효력인 그리스도라는 종착점에서 끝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데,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사람들을 인도했던 이 율법은, 초등교사 역할을 했던 이 율법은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서 폐기되었다. 즉 그것은 이제는 의로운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제 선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는 길, 그 길은 오직 복음밖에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을 어, 분명히 얘기하는 그 이유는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나와 있어요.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자, 사도 바울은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가 있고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는 의로 구약성경이 재해석되며 구약성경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 즉 구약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와 죄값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얘기해 주는 게 바로 구약이고, 구약이, 구약이 끝나서 이제 신약이 와서 이 복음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려주는 책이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행위가 아니라, 그 행위에 의한 구원, 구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의롭다라고, 의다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즉 율법을 잘 지켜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여기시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만 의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의를 얻을 수 있고, 이건 엄청난 큰 의미입니다. 왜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우리는 하나님께 의롭다라고 인정받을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고 우리가 믿기만 하면 너희는 의롭다라고 얘기해 줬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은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고, 바울은 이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한, 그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믿음의 표현이고, 믿음을 강화시켜주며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그리스도를 향한 깊은 신뢰를 갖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하지 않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에게 부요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로마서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권자가 되시고 내 모든 죄와 죄값을 위해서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속했음을 믿는 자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자를 구원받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믿는 모든 자에게 전달되기 원하고 계신 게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 복음을 단단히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원하신 것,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전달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다 이 복음이 전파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복음의 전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